귀엽고 깜찍하고 정말 열정적이고 항상 이분을 보면 엔돌핀이 솟습니다. 행복 바이러스 버드리가 준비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서오세요. 행복 바이러스.
박수 한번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당신은 모르실 거야. 버드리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세월이 흘러가면 그때도 미우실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도 서 있을게요. 마음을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여러분은 모르실 거야. 버드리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은 나요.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여러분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하는지 돌아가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은 나요. 여러분의 사랑은 나요. 안녕하세요. 버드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 국화축제 및 우리 어시장, 우리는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네. 국화축제 및 어시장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저기 팻말 다 붙어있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현수막에 버드리 팬분 환영 이렇게 다 써있어요. 거기 가서 좀 먹어주고 좀 그러세요. 그래야지 제가 좀 체면이 있습니다. 아우 나 줄 나와. 아이고. 아 팔뚝을 왜 만져봐야 돼? 아 장구지라고? 아우 나 알통 죽여도 나한테 한 방 맞으면 그냥 개밥그릇 돼버려. 겁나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 오늘 오신 분들은 수준이 틀리다니까. 그렇게 많이 주셔. 감사합니다. 아까도 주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자 팔뚝을 만져서 뭐해. 장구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요, 요령으로 치는 거예요. 요령으로. 힘으로 쳤다가는 한 번만 쳤다가 뒤져버려요. 요령으로 쳐야 되네. 에? 알통 없어. 응, 알통은 없어. 보여줘? 아, 안 되네. 안 보여주네. 궁금했어요? 또 궁금하다니까 또 보여주네. 이 정도 되네. 뭐. 남성분도 조심하시오. 나 강간하려고 한번 걸렸다가 뒤지니까. 그시게. 걸어 가야 되니까. 자, 또 갑시다. 즐거운 토요일날. 자, 여러분을 기다렸습니다. 일주일 동안. 예, 헤이!
누가 너를 내게 보내준 것만 나 너를 위해 보내고 너를 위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역시 넌 우리 좋아하노. 몰랐네. 감사합니다. 내가 널 좋아한다. 넌 그러니 내가 널 좋아한다. 좋아해. 너를 좋아해. 난 몰랐네. 내가 나병될 줄. 넌 그러니 내가 널 좋아한다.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자, 또 갑시다. 사람들 많은 게. 날 버리고 먼저 가더라 다정한 추억 내가 너 가질 수 있게 아직 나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날 좀 해줘라. 바람에 흩어지듯이 어느새 지나가는 세월 어쩌매듯이 살다가 보니 상처가 나를 만나 가슴 속에 꽃처럼 박힌 슬픈 사연 이름을 꺼내면 미련이라 놓을 수 없는 상처가 기다린 후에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가 추억 내가 가질 수 있게. 아니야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잊지 못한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사연인데 미련이라 놓을 수 없는 상처가 기다린 후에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가 추억 내가 가질 수 있게. 아니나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나를 두고 가거라. 그대의 편지가 그대의 편지가 못하는 마음을 알아주세요. 못하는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나는 나를 못 살아.
수많은 세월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거야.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바꾼다 해도 당신이 나는 사랑. 수많은 세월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거야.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거야. 예!